믿기 어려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서 마침내 새 역사를 썼습니다. 지난 유월 삼일 이재명 후보는 무려 사십 점 사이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득표율로 대한민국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. 이는 총 천칠백만 표가 넘는 지지이며 경쟁자인 김문수 후보를 이백팔십삼만 표 차이로 앞선 결과입니다. 이번 승리는 극적인 정권 교체를 의미하며 더불어민주당이 삼 년 만에 다시 국정 운영의 주도권을 잡게 되었음을 시사합니다. 이 당선인의 경제 개혁과 복지 확대 공약은 국민들 사이에서 큰 기대와 함께 일각의 우려도 낳고 있습니다. 국민적 심판의 결과로도 평가받는 이번 당선은 향후 대한민국 정책 전반의 대대적인 변화와 함께 새로운 정치시대의 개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이 당선인은 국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앞으로 펼쳐질 수년간 대한민국 정치 지형도가 어떻게 재편될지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